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실 말씀 요한복음 5장 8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8절부터 14절. 자, 우리 말성경으로 앞에 보시고 한 목소리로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거라. 그러자 그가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갔습니다. 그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들은 병이 나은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안식일이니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은 옳지 않소. 그러나 그가 대답했습니다. 내 병을 고치신 분이 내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하셨소. 그러자 유대 사람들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말한 사람이 대체 누구요? 병이 나은 사람은 그분이 누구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예수께서는 이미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이 사람을 만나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네가 다 나았구나. 더 심한 병이 생기지 않도록 이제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들 하셨습니까? 예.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베데스다 연못에 있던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 베데스다라는 연못의 그 이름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베데스다. 혹시 기억하세요? 긍휼의 집, 벳 헤세드, 긍휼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연못 주위에는 어떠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까? 병자들입니다. 거기에 38년 동안 병 때문에 몸을 움직이지 못하던 병자도 누군가에 의해서 매일 그 연못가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이 연못 주위로 모여들었어요? 가끔씩 천사가 내려와서 이 물을 휘어 저어 놓는데 그때 가장 먼저 이 연못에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는다라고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를 자신들의 신념으로 삼고 연못에 물이 솟아오를 때 서로 먼저 그 연못에 들어가서 치유와 행복을 얻기 위해서 그 자리에 매일 나와 있었죠. 그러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곳은 아주 치열한 경쟁과 긴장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곳이죠. 나보다 약하거나 나보다 더 심한 병을 가진 사람을 향한 배려나 불쌍히 여김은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삭막하고 살벌한 경쟁의 장소일 수밖에 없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이름은 베데스다, 긍휼의 집이라고 붙여놓았지만 그 이름이 무색할 정도로 거기에 자비와 긍휼은 찾아볼 수 없었죠. 그곳에 38년 된 병자 역시 자신이 혹시 거기에 나가 있으면 누군가가 자신을 불쌍히 여겨서 거기에 넣어주지 않을까 하는 기회와 운에 대한 바람을 가지고 매일 그곳에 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이 세상 역시 우리들에게 긍휼을 줄 것처럼, 자비를 내어줄 것처럼 베데스다 라는 그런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마치 모든 것을 내어줄 것 마냥 그렇게 우리들에게 이야기하죠. 속삭이고. 자, 한국은 사람들이 큰 단지 아파트에 많이 거주를 합니다. 대기업의 아파트 단지를 크게 지어놓고는 아파트 단지의 이름을 어떻게 지을까를 고민해요. 왜? 좋은 아파트 단지의 이름을 잘 지어놓을수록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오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죠. 이 편한 세상. 정말로 이곳에 오면 당신에게 편안함을 줄 것입니다. 푸르지요. 마치 숲속에 있는 것과 같은. 그래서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밤새 피톤치드가 나와서 모든 피곤을 풀어줄 것 같은 그런 이름. 그런데 정말 이런 이름과 같은 것들을 제공하느냐고. 정말로 조용하고 평안한 그러한 환경을 제공을 하냔 말입니다. 자, 38년 된 병자의 소원이 무엇이었다고 이야기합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너가 낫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으시죠. 그러자 그가 예수님께 말하지 않습니까? 아무도 저를 저 연못에 넣어주지 않습니다. 늘 나보다 다른 사람이 먼저 저 연못에 들어갑니다. 내가 먼저 연못에 들어가는 거, 이것이 정말 그 사람의 소망이어야 하는 겁니까? 그 사람은 그저 한낱 전설에 불과한, 그리고 베데스다 긍휼의 집이라는 이름에 한 줄 소망을 걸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의 참 소망은 그냥 그의 병으로부터 완전하게 낫는 것이어야 하는 겁니다. 내가 병들었는데 낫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가 왜 자신이 불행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자기보다 다른 사람이 먼저 연못에 들어가는 것. 그래서 자신에게 기회가 돌아오지 않는 것 때문에 불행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니죠. 그의 불행, 그의 참 비극은 그가 38년 동안 몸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병들어 있는 것이 그의 처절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모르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힘이 조금 더 있다면, 내게도 운이 도와준다면, 기회가 있다면 나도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연못지 위에 매일같이 나와 있는 것이죠. 이 세상 사람들 역시 똑같은 기대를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나에게도 조금의 기회가 더 주어진다면, 오늘 나에게도 운이 도와준다면 행복하게 될 수 있을 터인데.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로또를 사기도 하고 그거 맞아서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게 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믿으면서 사는 것이죠. 기회가 많은 대도시들, 여기 오면 행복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회를 잡고 많은 즐거운 것들을 여기 와서 누리세요 라고 사람들을 부르는 그곳으로 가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들의 실존입니다. 그들은 무엇이 없어서 불행한 것이 아니에요. 운이 없어서 불행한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들의 진정한 불행은 하나님을 떠난 그들의 영혼이 죄로 인해서 영혼이 죽을 병에 걸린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것이 인간들의 비극입니다. 그것을 알지 못하고 자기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더 큰 비극이고, 지금 자신이 어떤 상태인지, 자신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38년 된 병자에게 예수께서 찾아와 주시죠. 그리고 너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38년 동안 너를 가두고 괴롭히던 그 병으로부터 해방되는 거야. 그리고 너의 영혼이 살아나는 것이다 라고 하시며 그를 고쳐주십니다. 이것이 치유이죠. 자, 그런데 예수께서 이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날이 언제였습니까? 무슨 날? 안식일이었습니다. 자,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은 철저히 일하지 않는 날로 구별된 날이죠. 지금도 유대인들은 토요일 날 일하지 않죠. 심지어 엘리베이터 버튼도 누르지 않습니다. 규정에 의하면 출애굽기 31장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6일 동안은 일을 해도 되지만 일곱째 날은 쉼을 위한 안식일이며 나 여호와에게 거룩한 날이다. 그러니 안식일에 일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반드시 죽임 당할 것이다. 아멘. 자, 율법에 의하면 안식일에 일하면 안 됩니다. 일하는 사람은 죽임을 당하게 되어 있어요. 자, 이러한 안식일에 대한 규정 때문인지 교회가 언제부터 성경에도 없는 주일 성수라는 말을 사용하면서 마치 주일이 안식일인 것처럼 연관을 지어서 주일에 일하지 말아라 이렇게 가르치기도 한 적도 있습니다. 혹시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러한 가르침 받으신 적 분들이 계실 거예요. 주일에 일하면 안 됩니다. 근데 왜 주일에 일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더 놀라운 건 왜 주일에 일하지 말라는 건지, 왜 그런 건지 물어보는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성경적이지 않죠. 게다가 주일은 안식일 다음 날입니다. 안식일이 주일이 아니잖아요. 예수께서 부활하신 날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초기 교회는 안식일이 아닌 예수께서 부활하신 주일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기를 시작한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초기 교회가 안식일에 모이지 않은 분명한 이유가 있던 겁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안식일이 어떤 날인지를 분명히 가르쳐 주셨고 그 가르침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안식일이 아닌 주일의 예배를 드린 겁니다. 자, 우리 기독교회, 우리 Christianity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죠. 저와 여러분들의 소망이 뭡니까? 부활 아닙니까? 우리의 가장 큰 소망이 부활, 그리고 영원한 생명이란 말입니다. 그 부활이 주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초기 교회들은 부활을 소망하면서 마라나타, 주 예수가 다시 오십니다. 주일에 예배를 드린 것이죠. 자, 그러면 제자들과 초기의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해하게 된 안식일의 의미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38년 동안 병들었던 그 사람은 어차피 38년 동안 고생해 왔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율법의 가르침에 따라 하루 정도 기다렸다가 안식일 다음 날 고쳐주셔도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셨더라면 종교 지도자들에게 미움받으실 이유가 전혀 없죠. 오히려 더 존경을 받으셨겠지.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십니다. 그분의 제자들 앞에서 그분의 제자들과 교회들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시려는 듯 병든 사람들을 안식일에 고치신단 말입니다. 자, 이 예수님의 의도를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다른 사건을 통해 한번 볼게요. 누가복음 13장 10절부터 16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거기에는 18년 동안 병을 일으키는 영에게 시달리고 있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은 허리가 굽어 똑바로 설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께서 그 여인을 보고 앞으로 불러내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아, 네가 병에서 해방됐다. 그리고 예수께서 여인에게 손을 얹으셨습니다. 그러자 여인은 허리를 쭉 펴고 일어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것에 화가 난 회당장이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일할 날은 엿새나 있다. 그러니 그날에 와서 병을 고치고 안식일에는 하지 마시오. 주께서 그에게 대답했습니다. 이 위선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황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 끌고 나가 물을 먹이지 않느냐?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딸인 이 여인이 18년 동안이나 사탄에 매여 있었으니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풀어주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아멘. 자, 보세요. 특별히 마지막 구절을 보세요. 예수님의 마지막. 이 여인이 18년 동안 사탄에게 매여 있었는데 당연히 이 안식일에 그 매임에서 풀어주는 것이 당연하지 않냐 라고 하십니다.
안식일에 사탄에 매여 있던 여인을 그 매임에서 풀어주는 것, 이것이 당연하다라고 하시죠. 이것이 안식일에 대한 예수님의 아주 중요한 정의입니다. 안식일은 사탄 마귀의 손에서 풀려나 해방되는 날이다. 그리고 안식을 얻는 날이야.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 안식일에 하나님을 찾을 능력을 잃어버린 영적으로 소경되고 병든 인간들을 그 병이 주는 사망에서 살려내어 그들에게 진정한 자유와 안식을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16절에서부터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이런 일을 행하셨기 때문에 유대 사람들은 예수를 핍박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한다. 아멘. 보세요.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이 어떤 날이다라고 하십니까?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나도 일한다 라고 하시죠. 이날은 더 이상 일하지 않는 날이 아니라 일하는 날이다 라고 하십니다. 근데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 사탄 마귀에 매여 있던 사람들을 그 매임으로부터 풀어내시는 일입니다. 38년 된 병자에게는 인간이 만들어 놓은 그 긍휼의 집에서 긍휼을 경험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게다가 그날이 안식일인데 38년 된 병자는 그 안식일에 참된 안식을 얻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께서는 이 병자에게 오셔서 참 안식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안식일에 해야 되는 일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5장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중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이 사람을 만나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네가 다 나았구나. 더 심한 병이 네게 생기지 않도록 이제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아멘. 자, 38년 된 병자를 다시 만나서 그에게 말씀하시죠. 너가 다 나았구나. 더 심한 병이 생기지 않도록 그에게 무엇을 하지 말라라고 하십니까? 죄를 짓지 말라라고 하시죠. 이로 보아 지금 예수께서는 너가 지금 다 나았구나 라고 하신 것은 이 사람의 38년 된 육체의 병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된 사탄 마귀와 한 몸으로 매여 있던 그 매임에서 풀려난 영혼의 병의 치유, 구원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 분명한 거예요. 너의 영혼이 고침을 받았구나. 너가 구원받았구나 라고 하신 거예요. 바로 이 사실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알게 된 겁니다. 이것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안식일의 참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안식일이 더 이상 일하지 않는 날이 아니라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일하는 날로 알게 된 것이고, 예수께서 부활하신 주일에, 안식일 다음 날 그 주일에 부활을 소망하며 모여 예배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교회는 이 세상에 자신에게 기회와 운을 준다면 나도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것이 당신에게 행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상태, 영적으로 병든 그 상태에서 고침을 받아야 당신이 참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 우리 크리스찬들의 모습은 마치 모든 것을 다 줄 것처럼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속이는 이 세상, 베데스다라는 간판을 붙여놓고 있는 이 세상 속에 속아서 매일 서로 기회와 운, 행복을 가지기 위해 치열하게 살고 있는, 그래서 긍휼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차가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 참 긍휼을 보여주는 모습이어야 해요. 이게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오늘 하루 나에게 운이 있다면 나도 행복해질 수 있을 터인데 라고 세상이 자신에게 기회와 운을 주지 않을까 이거 소망하면서 하루를 시작해요. 눈을 뜨고. 그러나 이 세상이 베데스다가 그들에게 기회와 행복을 줍니까? 자신이 먼저 기회를 가지고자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치열하죠. 치열한 경쟁, 스트레스, 긴장감만을 주죠. 그 안에서 사람들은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없단 말입니다. 세상이 사람들에게 참된 행복과 평안을 주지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도 삶에서 느끼는 것이 그겁니다. 많이 느끼는 거. 너무는 몸도 많이 피곤한데 더 힘든 건 뭐예요? 마음의 평안이 없는 거 아닙니까? 마음. 사람이 무섭고 서로에게 아픔 주고 실망 주고 아프게 하고 서로를 경쟁자로 여기고, 그래서 마음이 아픈 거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에 평안이 없고 속상하고. 우린 그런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과 긍휼을 마음에 담은 채로 살아가는 크리스천들이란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그 사랑을 가득 우리 마음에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물이 가득 차면 넘치죠. 우리들에게서 그렇게 긍휼과 따뜻함, 불쌍히 여김이 흘러가야 되는 거예요. 흘러넘치는 거예요.
자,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누군가 먼저 상대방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김을 찾아보기 쉽지 않아요. 서로 경쟁하느나, 자기 자신만을 먼저 챙기고 자기 자신만 먼저 생각하느나, 자기 자신의 기준으로 자기가 기준이 되었어. 이것만 옳은 거야, 내가 생각하는 게. 그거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비판하고 지적질하고, 그러니 정죄가 난무하고 불쌍히 여겨줌, 따뜻함 찾아보기가 정말 힘들죠. 오히려 다가오는 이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차가워서 내가 상처받을까 무섭단 말입니다. 그러니 서로 흘겨보고 쉴드를 치고 나쁜 말들 쏟아내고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평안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거기에? 나와 생각이 다르면 틀린 겁니까? 그게 미워하고 막말하고 정죄할 이유가 되는 거예요, 정말? 나만 옳다는 그 생각, 바로 그 자체가 내가 하나님 되었다는, 내가 교만하다는 증거 아닙니까? 서로를 귀하게 여겨주고 존중하고 격려해주고 실수할 때 불쌍히 여겨주고 따뜻하게 대할 수 있는 사람들이 크리스찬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만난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대하신 거 아닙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정말 고마움을 느낄 때 이거 어떻게 표현하죠? 마음이 정말 따뜻해지는 걸 느꼈다. 이렇게 표현하죠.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렇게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사람이어야 하는 거란 말입니다. 교회가 이 따뜻함과 긍휼을 잃어버리면 교회가 안 되는 거예요. 한 주간도 여러분들의 가족들과 직장 동료들, 친구들이 저와 여러분들로 인해서 세상에 줄 수 없는 따뜻함과 긍휼을 느끼며 그들의 마음에 큰 평안과 위로를 얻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누군가의 차가워진 마음들이 여러분들로 인해서 따뜻해졌으면 참 좋겠어요. 이미 너무도 따뜻한 예수님의 사랑과 긍휼을 마음에 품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게 가능한 겁니다. 이런 삶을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루 눈을 뜨면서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세상 사람들은 아마도 오늘 나에게 또 기회와 운이 따라준다면 내가 오늘 하루 행복하게 살 수 있겠지 라는 기대를 가지고 시작할 겁니다. 그러나 세상은 따뜻함 대신 차가운 경쟁과 스트레스, 평안할 수 없는 실망감들을 안겨주죠. 그렇기 때문에 더 가지려고 하죠.
더 많이 가져야 내가 더 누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이러한 세상 속에서 다른 사람들을 나보다 귀하게 여기는 하나님 긍휼이 나를 통해 내 주위의 사람들에게 전달되어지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교회가 나에게 기회가 운이 있으면 나도 행복해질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것을 바라는 사람들에게 그것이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과 단절되어 영혼의 병이 든 상태, 그 상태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그 영혼의 병듦이 고쳐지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참 행복을 주는 것입니다 라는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교회, 우리 교회가 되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가정에서, 직장에서 하나님이 나를 대해주셨던 것처럼 따뜻함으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낫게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그래서 나를 통해서 주위의 사람들이 평안을 누리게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잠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 38년 동안 하루하루를 기회와 운에 대한 바람을 가지고 베데스다 연못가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그를 먼저 그 연못에 넣어주는 사람은 없었고, 참 긍휼 자비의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오셔서 너가 낫고자 하느냐, 네 자리를 들고 가라. 더 심한 병이 생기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라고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하나님, 자신의 영혼이 심한 병에 들었음을 알지 못하고 자신이 잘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며 세상 사람들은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한 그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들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는 크리스찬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사랑과 긍휼, 불쌍히 여기심, 따뜻함, 이것을 가족과 나의 친구들과 나의 직장 동료들, 나를 만나게 하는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주안에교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함께 주님을 알아가고 주님을 섬길 사람들을 보내주시며 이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긍휼과 따뜻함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달해주는 귀한 교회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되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